친구들 안녕, 민영이에요. 여러분, 요즘 그 포켓몬 그 빵 안에 있는 스티커가 요즘 유행이잖아요. 저는 제가 편의점에 갔는데 다 품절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정말 진짜 우리 저 아는 분께서 이 포켓몬 빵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총 일곱 개를 받았습니다. 자, 민영이가 하나씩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고스 요거 이 캐릭터입니다. 오! 그 다음에 파리 이 캐릭터예요. 어, 귀여워요. 그 다음에 프린 이 캐릭터도 귀엽네요. 그 다음에 꼬부기, 어, 이 캐릭터도 귀여워요. 그 다음에 디크다 이 캐릭터도 귀엽습니다. 그 다음에 짠! 롤케탄. 오! 그 다음에 아까 보셨던 프린 그것도. 그럼 민영이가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일단 이거 먼저 뜯어볼게요. 근데 제 친구 말로는 이 안에 있는 빵은 맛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모르겠어요. 저는 근데 물론 이거 제가 이 빵은 못 먹지만 그래도 <laughs> 스티커만 한번 볼게요. 일단 고스 빵 안에 스티커는 오! 여러분, 니드킨 나왔습니다. 오! 저는 포켓몬을 제가 보긴 봤었는데 캐릭터를 다 몰라서 저는 피카츄만 <laughs> 아는 거라. 다음에 파이리, 그다음에 빵, 이렇게는 자, 제가 다 뜯고 먹을 거예요. 우와! 짠! 나왔어요. 오! 한번 먹어볼까요, 빵? 음, 약간 매워요. 음, 다음 프린. 음, 어, 딸기 맛이다. 아, 딸기 맛 좋아해. 자, 과연 프린 안에는? 오! 짠! 이거 나왔어요. 총, 총 지금 에레브, 그 다음에 별가사리, 그 다음에 니트긴 나왔어요. 그 다음에 꼬부기. 꼬부기를 뜯어보겠습니다. 오, 꼬부기 빵도 맛있겠다. 나 빵 한 입만. 음, 맛있네.
음, 시드라? 시드라가, 어, 이거구나. 우와. 근데 그 뭐지? 되게 유명한 캐릭터가 있다고 하던데 그건 왜 안 나오는 걸까요? 이름을 까먹었어요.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laughs> 어, 잠만보 나왔어요. <laughs> 잠만보. 그다음에 자, 여기 안에는 롤, 롤 저기 안에는 짠! 뭐예요? 니트, 니드리나. 헉, 캐릭터도 귀엽다. 자, 이제 아까 그 프린이랑 똑같았잖아요. 아까 그 캐릭터가 이거 나왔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 맞나요? 이건가? 어쨌든 한번 뜯어, 뜯어보겠습니다. 과연 마지막. 음, 제발, 제발, 제발. 어! 꼬마돌, 꼬마돌 나왔습니다. 짠. 저는 이렇게 이렇게 일곱 개의 캐릭터가 나왔습니다. 짠. 저는 이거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다 이번에 또 예쁜 거. 근데 저는 캐릭터가 아는 애가 잠만보랑 얘가 시드란가? 얘를 알아요, 제가. 이 두 명밖에 몰라요. <laughs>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민영이가 이렇게, 아, 맞아. 빵 한 입만 먹어볼게요. 짠. 음. 음, 제가 초코를 못 먹어서 좀 아쉽네요. 이거는 그냥 친구 조도, 조도록 할게요. 자, 오늘 민영이가 이렇게 캐릭터 스티커를 뽑아봤는데, 물론 좋은 건 안 나왔지만 그래도 이렇게 나온 것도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민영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민영이 더 신나고 재밌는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